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지금 잠깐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이런 교회가 좋은 교회, 어떤 사람들은 아, 교회 성도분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는 교회, 또는 목사님 말씀이 좋은 교회, 또는 성도들 간의 관계가 좋은 교회, 또는 좋은 훈련 프로그램이 있는 교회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각각마다 좋은 교회라고 생각하는 기준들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우리 어떤 얘기를 또 해주시는 분도 <laughs> 계신 것 같은데, 네, 예전에는 막 시켰잖아요. 이렇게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냐고 이렇게 시켰잖아요. 네, 시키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교회. 켈러 교회가 좋은 교회인가요? 왜 좋은 교회인가요? 켈러 교회가? 여러분들이 또 생각하는 좋은 교회, 좋은 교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좋은 교회는 왜 좋은 교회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성경에는 좋은 교회의 기준을 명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뭘까요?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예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어, 답을 맞추셨군요. <laughs> 네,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셔도 사람들이 기뻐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예수님, 제일 좋은 교회는 예수님도 기뻐하시고 사람도 기뻐하시면 정말 좋겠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데 사람이 또 기뻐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세상 속에서 많은 기준들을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교회도 그런 눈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좋은 교회들이 어떤 교회일까요? 네, 좋은 예배당, 좋은 찬양팀, 많은 사람들, 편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 이런 교회들이 좋은 교회. 거기다가 조금 이름 있는 설교 좋은 목사님이 계신, 그러면서도 성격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부딪힘이 없고 사랑이 많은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좋은 교회일 수 있지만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교회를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설교 노트를 한번 볼까요? 이 장 사 절 끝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여기에 기쁨이 바울의 기쁨일 수 있지만 그 바울의 기쁨을 통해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기쁨입니다. 예수님이 충만하게 기뻐하는 이유를 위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복음을 위해 하나 되는 공동체가 좋은 공동체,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여기서 중요한 세 단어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그리고 같은 사랑, 그리고 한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길게 이야기를 했지만 어떤 뜻인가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했거든. 다른 말로 복음을 바르게 경험하고 믿었다면, 복음을 바르게 경험하고 믿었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마음을 같이 해서 같은 사랑을 가지랍니다. 같은 사랑. 여기서 같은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어렵지 않죠. 어떤 사랑일까요? 죄인된 우리를 위해 창조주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그 사랑.
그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사랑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마음. 여러분, 여기서 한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간단하게 말하면 그 십자가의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고자 하는 마음. 그 사랑과 은혜를 경험했다면 그 사랑과 은혜를 다른 사람, 가족들, 친구들, 이웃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 이 구절을 좀 쉽게 설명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바르게 믿었다면 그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을 전하는 마음을 품는 공동체. 일 번의 괄호에 복음이라고 넣었잖아요. 복음을 위해서 하나 되는 공동체가 좋은 공동체입니다. 아무리 하나 되고 이웃들, 교회 성도들과 잘 지내고 분열이 없더라도 그것이 복음 때문이 아니라 그저 그 사람이 나한테 잘 맞기 때문에, 그 사람이 좋기 때문에, 또는 같은 교회에 있기 때문에 하나 된다면 사실은 그것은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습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는 복음을 위해 하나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을 위해 하나 되기 위해서 앞에서 어떻게 얘기 전제를 했나요? 그 복음을 경험해야 하는 겁니다. 그 복음을 경험한 사람만이 복음을 위해 하나 될 수가 있습니다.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그 복음을 내가 바르게 믿고 경험할 때 복음을 위해 하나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기뻐하십니다. 켈러 교회는 저 사람과 성격이 맞아서, 저 사람이 나와 기질이 맞아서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부부도 오랫동안 살아도 안 맞을 수 있고 가족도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옆에 있는 사람과 하나 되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뭐 때문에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만 명이 복음을 위해서 하나 되든 우리같이 한 삼십 명, 사십 명이 복음을 위해서 하나 되든 그 수는 상관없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 되는 것 자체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켈러 교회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지금 보여지는 옆에 있는 분들과 가족들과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두 번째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공동체입니다. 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남을 낮게 여기려면 앞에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다툼이나 허영을 버려야 된다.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툼은 부딪히고 싸우는 의미가 아닙니다. 원래 원어적인 의미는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위에 있는 마음을 가지는 것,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원어적으로 다툼이라고 표현합니다. 내 말이 맞아. 그러니까 내 말대로 해야 해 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오는 갈등을 다툼이라고 합니다. 허영은, 허영은 마음이 아닌 겉으로 보여지는 것으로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돋보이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마음이 아닌 겉으로 보여지는 것으로 다른 사람보다 돋보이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들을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위에 있고자 하는 마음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좀 더 돋보이고자 하는 그 마음을 먼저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겸손해야 합니다. 여러분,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바로 이 교만입니다. 여러분, 교만한 자는 아무리 일을 잘 하더라도 반드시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 겸손한 마음을 가지려면 앞에 다툼이나 허영을 보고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겸손할 수 있는지. 여러분, 겸손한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상대적이지 않습니다. 상대적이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으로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과 절대적인 관계를 맺어갑니다. 자, 반대로 교만한 사람 특징이 뭘까요? 상대적입니다. 상대적입니다. 저 사람보다 내가 낫다 라는 마음인 겁니다. 근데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을 바라볼 때 여러분들이 의인이든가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이 굉장히 의인처럼 보여지는 다른 사람들보다 여러분들이 더 의인이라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가면 여러분들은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겸손한 사람들은 모든 것, 다른 사람들보다 잘해도 그것을 은혜로 여깁니다. 그렇게 죄인된 나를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낫게 보여질 수 있도록 하신 그분의 은혜, 그분의 은혜로 여기지 이것을 자기 공로로 여기지 않습니다. 상대적인 것으로 오는, 행위로 오는 자기 공로로 여기지 않습니다. 자, 그럴 때 다른 사람을 낮게 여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상대적일 때는 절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낮게 여길 수 있습니다. 남, 남이 나보다 더 낮게 여기려면 상대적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주위에 둘러보면 여러분들보다 더 거룩하고 잘난 사람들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 보면 주눅 들고, 자신들보다 훨씬 못하는 사람들보다 을 보면 우쭐하고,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질 때는 절대 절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을 낮게 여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상대적으로 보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나를 죄인으로 여기는 마음이 있을 때만 우리는 모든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저 사람보다는 내가 낫지, 저 사람보다는 내가 조금 부족해 라고 항상 상대적으로 비교합니다. 이렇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러한 공동체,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 공동체를 예수님은 기뻐하십니다. 마지막입니다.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봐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봐야 합니다. 이 장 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 아니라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자, 여기서 잘 보십시오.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앞에 뭐가 있나요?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려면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자기 일을 잘 돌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가 속해 있는 직장, 가정, 그러한 공동체에서 여러분 자기 관리를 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볼 수 있습니다. 자기 일을 돌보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는 사람들은 이것을 뭐라고 그럴까요? 허영이라고 합니다. 허영. 허영, 앞에서 얘기한 여러분, 자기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하나님 관계를 잘 돌보고 자기가 속해 있는 직장, 가정에 있는 그러한 일들을 잘 돌보는 것으로 끝날 뿐 아니라 그것을 넘어 다른 사람의 일을 자기 일을 돌보듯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모인 공동체, 그러한 공동체를 예수님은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자기의 삶을 넘어 공동체를 세워가는 삶으로 살아가야만 하는 겁니다. 좋은 공동체는 아프고 힘든 사람들에게 옆에 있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줍니다. 여러분, 좋지 않은 공동체와 좋은 공동체에 똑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뭘까요? 뒷담화합니다. 좋지 않는 공동체도 뒷담화합니다. 저 목사는 문제가 있어. 우리 담임 목사님은 이래 이래서 문제가 있어. 저렇게 저렇게 문제가 있어. 우리 누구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문제가 있어. 라고 뒷담화를 합니다. 근데 좋은 공동체도 좋은 의미의 뒷담화를 합니다. 왜 할까요? 네, 그 사람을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요즘 그 사람은 괜찮아? 어때? 힘들지 않아? 저 사람은 요즘 좋아졌대? 라고 자기의 일보다 모여가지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많이 하는 공동체. 여러분, 이런 공동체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만나면 자신의 이야기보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많이 하는 공동체가 좋은 공동체입니다. 나쁜 이야기가 아니라 걱정하는 이야기. 오늘 왜 그분은 예배를 안 나왔대? 왜 요즘은 많이 좋아졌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공동체가 좋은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일, 사역들, 우리 여기에서 사역들을 감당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우리의 사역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이 하는 사역에 대해서도 마음을 함께하고 섬기는 일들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켈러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세워갈까는 아주 명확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해야 될 일꾼이 오는 것도 저희도 기도하고 있지만 너무 좋습니다. 지금 기도하고 있는 예배당이 우리에게 주어졌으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우리가 포커스 맞추고 마음을 써야 될 것, 그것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함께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복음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해야 하고 그 복음을 위해서 옆에 나하고 맞지 않고 조금 힘들더라도 하나 될 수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남보다, 나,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남을 낮게 여길 수 있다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낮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안 낮게 여길 수 있잖아요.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모든 사람을 낮게 여기라는 겁니다. 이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절대적인 관계를 맺어가는 죄인들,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절대적인 관계를 깊이 맺어가는 죄인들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를 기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를 섬기러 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복음의 감격과 감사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공동체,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는 공동체를 예수님이 기뻐하십니다. 켈러 교회가 그러한 공동체로 계속적으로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